기독교를 성격 지을 수 있는 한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사랑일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0절에 말씀하세요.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런 말씀을 하세요. 왜 율법이 있는가? 사랑을 이루기 위하여 율법이 있다. 이처럼 명료한 명제가 또 어디 있을까요? 그런가 하면 갈라디아서 5장 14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온 율법은 네 이웃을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이와 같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사랑 안에 용서가 있기 때문이에요. 용서가 있는 사랑. 여러분, 그 모습을 우리가 어디서 대야 합니까? 우리가 주와 선생으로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죄 많은 인생을 사랑하실 때 용서하시는 십자가의 보혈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사랑 안에 우리는 용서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사랑은 용서의 사랑이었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 새 생명으로 태어나게 되고, 그리고 이 험난한 세상, 어두운 세상, 얼마나 도덕이 무너져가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용서 안 받은 죄인의 모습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용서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 사랑, 용서가 담긴 사랑, 그러므로 새 삶으로 새롭게 태어나기를 바라는 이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 이 구구절절이 배어나오는 이 본문의 말씀을 대합니다. 여러분, 그 대상은 아시는 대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었어요. 그들 중에 여전히 구습에 매여 있는 자들, 특별히 분파를 만들고 그룹을 형성해서 교회가 한 마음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모습을 바라보며 안타까이 여겨 그들에게 사랑의 권면을 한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그대로 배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게바파로, 아볼로파로, 바울파로, 예수파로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그룹을 형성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가 되는 올바른 신앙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그렇게 사랑의 권면을 하는 이 사도 바울, 바로 그 모습을 우리가 대하는데요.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에게 썼노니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많은 눈물로 너에게 썼노니 라고 그랬어요. 많은 눈물로 너에게 썼노니. 여러분, 이 사랑은 아파하며 하는 사랑이 되니 통애라고 하는 말을 사용해요. 눈물을 흘리며 사랑하는 이 사도 바울의 고린도교회 성도를 향한 그 절절한 마음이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한 넘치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아픔의 눈물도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시대가 왜 이렇게 각박합니까? 오늘 이 시대가 왜 이렇게 힘들고 아프고 사랑 없어 냉랭합니까? 사랑이 없기 때문이죠. 또한 그들을 끌어안는 이 용서의 아픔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네팔에서 처음 세례를 베푼 사람 중에 처음 세례를 베풀었으니 여전히 생생히 기억하죠. 뒷복이라고 하는 형제와 또 다른 형제가 있는데 추운 겨울이라 어디에 가서 세례를 베풀기가 어려웠어요. 우리는 이렇게 머리에 물을 뿌림으로 세례를 베풉니다만은 그 나라에는 초기부터 세례가 아니면 세례가 아니다, 뭐 그런 생각을 전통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욕조에 물을 가득 채워놓고 그리고 세례를 베푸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가 네팔 사회에서는 얼마나 엄격한지 몰라요. 그러므로 세 번이나 묻습니다. 정말 예수를 믿습니까? 다시 돌아서지 않겠습니까? 세 번이나 중간중간 물으면서 이 세례를 베풀어요. 그런데 그와 같은 모습은 바로 이 힌두교 사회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특별히 취직할 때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 군대도 받아주지를 아니합니다. 크리스찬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이처럼 포기해야 할 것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명절 때라든지 또는 취업을 할 때라든지 쉽게 먹고 살아야 하니까, 또는 가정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하여 다시금 자신의 원래의 종교로 회귀하는 그와 같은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그처럼 세 번이나 서약을 하고 굳은 맹세를 하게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세례를 베풀 때 꼭 부르는 주제 찬송이 있으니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여러분 아실 거예요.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찬송을 계속해서 부릅니다. 그야말로 엄격하고 아주 진중한 그와 같은 모습으로 세례를 베풉니다.
그런데 이 형제가, 한 형제가, 뒷복이라고 하는 형제가 대학에서 영문학을 전공을 했어요. 감사하게도 한국 선교사가 운영하는 학교에, 고등학교에 영어 선생님이 돼서 취업을 하고 학생들을 가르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부활절 기간 동안에 이 기숙사에서 있는 학생들 바로 집으로 보내지 아니하고 부흥회가 열렸어요. 기숙사에서 제자 훈련을 하고 부흥회를 하는 이 상황이 되었는데, 보통 이제 주말이 되면 집으로 돌아와서 그리고 쉬고 뭐 다시 숙제하고 또 월요일 날 기숙사로 가는 그와 같은 제도인데, 주말이 돼도 오지 아니하니까 이 학부모들이 의아히 여겨 이제 학교로 오게 된 것이죠. 학교에 와서 보니까 부흥회를 하고 있는데 힌두교 신자들이 부흥회가 뭔지를 알겠어요. 찬송을 뜨겁게 하고 기도하고 그러는데 방언으로 기도하는 이런 역사까지 나타나게 되었으니 이 부모들이 그 모습을 바라볼 때 한편으로 염려가 되고 우려되지 않았겠습니까? 전혀 신앙이 다른 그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을 끌고 이거 안 되겠다, 이게 지금 기독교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데리고 가야 되겠다, 끌려고 하는데 아이들이 안 따라 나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야 된다고 오히려 찾아온 부모에게 그렇게 강조하게 되니 그들이 화가 났어요. 이 학교가 우리 자녀들을 예수 믿게 만드는구나, 화가 나가지고 그 안에 있는 집기들, 뭐 스피커니 뭐 마이크니 이런 걸 그냥 집어던지고 막 부쉈지요. 그리고서는 이런 학교는 아예 우리 사회에서 문 닫아버려야 된다, 경찰에 바로 고발을 했어요. 그러니 경찰이 들이닥치게 되었고, 이 학교의 총책임자인 한국 선교사님과 그리고 몇 명의 교사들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유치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그 학교의 선생님들이 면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위로하고 격려하려고 찾아가게 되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저에게 세례를 받은 뒷복 형제였어요. 가게 되었는데 그 면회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경찰 간부인 듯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큰 소리로 호통을 치면서 너희들도 예수 믿느냐? 이렇게 마치 예수를 믿으면 그 유치장에 가둬놓을 것처럼 아주 엄포를 놓고 물어보게 되니 거기에 찾아간 몇 명의 선생들이 호이나 호이나 뭐 크리스찬 호이나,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되었는데 그 선교사님은 그 유치장 안에서 그 모습을 보고 있잖아요. 바로 앞에서.
근데 그 중에 한 형제, 세례를 받은 디폭이라는 형제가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 궁금한데 고개를 떨구며 하는 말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니 그 안에 있는 선교사님이 얼마나 마음에 실망이 되고 아픔이 되었겠어요. 나중에 그 선교사님 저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 냄새나고 좁은 유치장에 2주 동안 갇혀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나에게 가장 큰 아픔은 그처럼 내가 믿었던 신실한 영어 교사 이 형제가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그 두려움 속에 예수를 부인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나는 가장 가슴 아픈 순간이었다. 그런 말을 저에게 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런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는 아니겠지만 정말 전쟁이라도 나고 또는 말세 환란의 때에 이 적 그리스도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다가왔어. 오늘도 주일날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립니까? 그래 물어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즉각 그 자리에서 죽는 것인데 이렇게 두려움과 공포의 상황 가운데 예수를 믿느냐고 물을 때 과연 얼마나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죽어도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상황에서 이 한국 선교사님은 이 형제, 예수를 부인한 교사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징계를 해야 합니까? 아니면 교직에서 해고를 하고 또는 교회에서 출교를 시켜야 합니까? 아니면 용서하고 오늘 이 사도 바울과 같이 눈물로 그의 사랑을 그들에게 전하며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비슷한 상황이 오늘 본문에 나오죠. 고린도 교회 안에 교회를 분란시키고 덕이 되지 못한 행위를 가진 자가 있었는데 5절에 보니 교회를 근심하게 한 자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6절, 7절, 8절에 사도 바울이 그에 대하여 어떻게 자신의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 함께 6절, 7절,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찰스 하지라고 하는 우리 개혁주의 입장에서의 신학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였는가? 이 고린도 교회를 근심하게 한 자는 교회로부터 징계를 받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 징계 후 그는 교회의 용서를 받고 다시금 교회의 일원으로 주를 섬겼을 것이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사랑의 마음으로 그 벌 받을 자를 용서하라 해석을 권면을 합니다.
그는 이 사랑의 마음으로 그를 헤아리고 있는데요, 본문에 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사랑으로 그들에게 나타내라. 이게 무슨 말씀이겠어요? 누가 잘못했거든 정죄함으로 일을 끝내지 마라. 다시금 돌이켜 주 안에 돌아올 수 있도록 그를 용서하라. 이와 같은 내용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10절과 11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용서하는 것이 마땅하다. 왜냐하면 한 생명을 정죄하고 용서하지 않는 것은 그 영혼을 누구에게 내어주는 것이다? 사탄에게 내어주는 것이다. 여러분, 징계를 심판이라, 징계를 정죄라 그렇게 여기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징계는 사랑하기 때문에 베푸는 것이요, 징계의 목적은 다시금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이와 같은 모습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니 너희들이 용서한다면 나도 그리하리라. 교회 안에서 성도 간에 이와 같은 모습이 아름답게 이루어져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교회를 틈타는 사단의 궤계를 물리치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씀이겠어요? 교회 안에서 분란을 일삼는 것은 뒤에서 조종하는 배후 세력이 있으니 바로 악한 영이다, 사탄이다, 어둠의 세력이다. 그러므로 물리칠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주님의 사랑, 용서하는 사랑, 잘못을 깨닫게 하는 징계를 통해서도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놓고 그리고 권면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네팔 얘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처럼 자신의 믿음을 부인하고 예수를 두려움 속에 부인했던 이 디벅 교사는 그와 같은 일로 인하여 심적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이 한국 선교사님이 용서했어요. 그러므로 계속해서 교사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그 사랑에 그는 회개하고 다시금 주님을 가슴에 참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난 후, 기억하기로 2014년이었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저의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찾아뵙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못 만날 이유가 없지요. 그런 내용을 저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격려하고 기도해 줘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교로 저를 찾아왔는데 그때 제가 이 채플 시간 인도하며 학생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었던 때였는데요. 들어와서 조용히 뒤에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놀란 것은 그 모습을 보니까 얼굴이 환해요. 전에 그와 같은 모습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얼굴이 환할까, 그렇게 궁금하게 생각하면서 이제 말씀을 마치고 예배를 마치고 그 형제를 마치게 되었는데 그 형제와 아주 긴 이야기를 나눴죠. 그런데 그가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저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는 저를 용서하시고 사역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은혜 가운데 교회가 평안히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알았지요. 그래서 그렇게 얼굴이 환했구나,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와 많은 얘기를 나눴죠. 제가 처음 세례를 베푼 자였으니까 더욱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목회 내용들도 듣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또한 쓰시니 여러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 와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간증을 들을 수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를 위하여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네팔 땅에 그리스도의 푸르른 계절이 임하는 일에 쓰임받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랑이 전제되지 아니하는 징계는 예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이에요. 사랑으로, 눈물로, 그리고 용서로 끌어안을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올바른 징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없는 징계는 온전한 징계의 모습이 아니다. 바로 이와 같은 주제로 오늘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 그와 같은 모습이 나의 구역의 구역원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속썩이는 한 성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선생으로 따른다면 그를 끌어안는 것이 마치 이 가시, 이 가시를 끌어안는 것처럼 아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어안고 눈물로 아파하며 기도할 때 주님께서 아름다운 역사로 귀결 짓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가 하나 되는 모습이 되니 오늘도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모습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교회 안에, 한국 교회 안에 이처럼 믿음이 연약하여 아픔이 되고 또한 고통이 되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내가 대신 달려 돌아가야 할 저 십자가에 죄인 아닌 죄인의 모습으로 달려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그 사랑으로 실천하여 하나가 되는 교회, 그러므로 천국의 모형을 이루는 교회의 모습에 성도가 되시기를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